청파학생 여러분들, 한 주일 동안 잘 보내셨어요? 이번엔 주에는 추석 명절로 인해서 집에서 많이 시간 보냈죠? 이제 긴 추석 명절도 끝났으니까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책도 많이 읽고 운동도 열심히 합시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믿음이란 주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주님을 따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데는 우리의 희생이 필요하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가족도 버리고 직업도 버리고 생명까지도 버려야 했습니다. 그렇기에 주님을 따른다는 것은 말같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주님을 따를 수가 있을까요? 오늘은 생명의 빛을 찾아서 라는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주의 말씀을 배우는 것입니다. 주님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셔서 우리의 앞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주님은 빛이십니다. 빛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는 방법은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은 주님의 등불이요 빛이라고 하였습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나기 전 중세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진 암흑의 세상이었습니다. 부패한 교회 지도자들은 면죄부를 팔았고 백성들이 성경에 접근하는 것을 근본적으로 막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은 숨어서 목숨을 걸고 성경 말씀을 읽고 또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결실로 마틴 루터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고 십육 세기 스위스 제네바에서는 부패한 도시를 거룩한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존 칼뱅과 그의 동역자들이 목숨을 걸고 운동을 하였습니다. 제네바시에서 어둠을 몰아내기 위해서 제네바시의 모토를 어둠 후에 빛이라는 명제를 가지고 어두움을 몰아내고 빛이 오게 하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치는 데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전하였습니다. 그래서 천오백사십일 년 제네바시의 규정을 보면 설교자는 일주일에 여섯 번 이상 설교를 해야 하고 신자들은 교회에서 적어도 여섯 번 이상 설교를 듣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 듣고 배워야 눈이 열리고 빛을 볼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빛이심을 체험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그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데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베드로, 요한, 야고보는 주님을 따르기 위해 목숨을 거는 비장한 각오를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을 갔을 때에도 요한복음 육 장 육십팔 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생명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주님의 말씀이 생명인 줄 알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자기를 따르면 어둠 속을 다니지 않고 빛 가운데로 다니게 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둠의 세력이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세상에서는 사람들이 빛 가운데로 걸어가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사람들은 돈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명예와 권력을 잡기 위해서 상대방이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사회의 규율이 무너지고 나라가 부정부패로 말미암아 썩은 냄새가 진동해도 나만 잘 살고 즐기면 그만이라는 생각이 마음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어두움을 밝힐 빛이 필요합니다. 이 빛은 예수를 따르는 모든 자에게 주어집니다. 아무리 주변이 어두워도 빛이신 예수님을 모신 사람은 어둠 속을 절대로 헤매이지 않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라. 우리가 진정 예수님을 따르면 영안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선과 악을 구분하게 됩니다. 진리와 거짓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좁은 길이 무엇인지 넓은 길이 무엇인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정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보면 그 갈 길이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둘째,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라. 다윗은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평생 천직으로 믿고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그는 어려운 순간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는 나의 등불이시요 내 하나님은 내 흑암을 밝히신다 하며 수많은 수, 난관을 극복하고 승리의 삶을 살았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가 활동하는 단체에서 발행하는 디시전이라는 잡지에 실린 실화입니다. 캘리포니아주 벤추라라는 마을에 자녀 둘 다 시각장애인을 가진 사람이 이사를 왔습니다. 낯선 곳에 이사를 왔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학교 가는 길을, 길을 가르쳐 주는 것이 급선무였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아침마다 두 아이를 데리고 학교 가는 길을 일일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얼마 후 아이들은 엄마가 더 이상 따라가지 않아도 학교를 갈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렴풋이 앞을 볼 수 있었던 다니엘은 조금이라도 볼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엄마가 하는 말을 소홀히 여기고 앞서 걸었습니다. 그러나 딸 게일은 엄마의 말을 마음 깊이 새겼습니다. 왜냐하면 앞을 전혀 보지 못하는 게일은 엄마의 말이 생명이요 빛이었습니다.
얼마 동안 두 아이가 문제없이 학교를 잘 다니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짙은 안개가 마을을 덮쳤습니다. 그러자 약간의 시력으로 그동안 자신만만하게 걸어갔던 다니엘은 짙은 안개 속에서 조금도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보도블럭에 걸려 넘어지고 담장에 부딪힐 때마다 비명을 지르며 나중에는 누나 게일의 손을 꼭 잡고 걸었습니다. 그러나 전혀 앞을 못 보는 게일은 안개가 아무리 짙게 끼었어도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엄마가 가르쳐준 대로 가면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눈은 감았지만 마음은 활짝 열려 있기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다니엘처럼 조금만 앞을 본다는 사실 때문에 엉뚱한 자신감을 갖고 길을 걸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별로 주의를 하지 않고 설교를 들어도 건성으로 듣고 말씀을 읽어도 대충 읽는 것으로 끝납니다. 그러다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갑자기 폭풍우가 몰아치고 안개가 덮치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 되고 몸은 만신창이가 됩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을 마음의 등불로 간직한 사람은 어두움 속에서도 방향을 절대로 잃지 않고 반듯하게 걸어 나갑니다. 잠언 삼 장 육 절 칠 절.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의 악을 떠날지어다. 어린 게일이 엄마를 인정하고 그 말을 꼭 마음에 담고 길을 걸었을 때 안개가 그의 길을 막을 수 없듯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담고 인생길을 걸으면 헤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셋째, 생명의 빛을 체험하는 삶. 우리 가운데는 이러한 생명의 빛이 필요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배는 드리지만 삶에 지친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몸의 병 때문에, 자식 때문에, 학업 때문에, 물질 때문에 교회에 왔지만 찬송 부를 힘이 없고 설교를 들어도 귀에 들어오지 않고 그저 살고 싶지 않다는 절망 속에서 힘겹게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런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있을까요? 안요한 목사님의 일대기를 쓴 낮은 데로 임하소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목사님은 아버지가 목사님이었지만 예수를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두 눈을 실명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두 딸과 아내가 그를 버렸습니다. 그가 어둠 속에서 절망을 하다가 젊어서 버린 예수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리고 미국 헬렌 켈러 재단의 후원으로 신학교에 들어갔습니다. 어느 날 인천에 있는 국립결핵요양원에 아름다운 꽃시계가 있다는 말을 듣고 같은 기숙사에 있는 친구와 함께 요양원에 갔습니다. 따사로운 가을 햇살에 향긋한 국화향에 정신없이 시간을 보냈는데 같이 간 친구가 느닷없이 그의 손을 끌고 누가 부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자기는 요양원에 입원하고 있는 결핵 삼 기의 환자라고 하면서 그가 궁금했던 것을 물었습니다. 선생님, 사는 것이 그토록 즐거우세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안 목사는 그저 웃었습니다. 제가 아까부터 여기 앉아서 선생님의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선생님의 표정이 그토록 평화롭고 행복해 보일 수가 없었어요. 무엇이 선생님을 그토록 즐겁고 행복하게 해주는지 저는 그것이 궁금했습니다. 안 못 보는 시각장애인이 꽃시계 앞에서 마냥 행복해하니 그 사람의 눈길을 끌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선생님, 이름과 주소를 가르쳐 달라고 했습니다. 며칠 후 그 사람에게서 편지가 왔습니다.
선생님을 본 그날 내게는 새로 태어난 날이 되었습니다. 저는 결핵 삼 기 환자로 어떤 약도 듣지 않아 완전히 생을 포기하고 살았는데 눈먼 사람이 그처럼 행복해하는 것을 보고 저도 다시 살아야겠다는 의욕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그래서 약도 열심히 먹어보고 기분도 훨씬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하나 묻겠습니다. 앞도 못 보는데 그렇게 행복해하는 비결이 무엇인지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안 목사는 이렇게 답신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었어요. 육신의 눈은 보이지 않으나 내 영혼은 어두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답신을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빛 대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사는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의 선한 모습을 보고 하늘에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보냅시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라 하셨는데 우리가 그 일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둠 속에 죽어가고 있는 불쌍한 인생들을 빛의 길로 인도하는 저희들 되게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